야, 사실상 걸음걸이 제외하면 이 점 오 킬로미터를 뛴 건데 이 점 오 킬로미터 맨몸 구보가 이십 분이 걸리네요. 와, 체력이 쓰레기가 돼가지고 땀 진짜 많이 나네. 하, 원래 삼 킬로미터를 목표로 했는데, 와, 삼 킬로미터는 영 점 삼 킬로미터 남았는데, 어, 이 정도는 좀 봐주겠습니다. 아, 아, 갑자기 왜 구보를 뛰는 이유는 제가 코로나 걸리고 나서 이 잔기침도 계속 있고 이 폐활량이 많이 줄어든 느낌이 나요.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조금 군살 제거 겸 이제 좀, 어, 다음 사업 준비하면서 좀 시간이 좀 널널해져서 좀 이제 구보를 좀 같이 병행을 하면서, 어, 좀 맛있는 것도 먹고 이제 좀 그러려고 지금 구보를 시작을 했습니다. 오늘이 첫날인데요. 어, 이거 하루에 일단 삼 킬로미터씩 목표해서, 어, 일주일에 총 다섯 번 구보를 할 생각을 하고 있는데, 아, 더 노력을 해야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신발도 런닝화가 없어가지고 좀 발에 좀 잘 안 맞는 걸 신고 왔어요. 요게 그냥 있어서, 어, 좀 발에 굉장히 좀 작아서 좀 뛰기가 좀 불편하더라고요. 아. 자, 이제 마지막 쿨 다운 아파트 단지 한 바퀴 돌고 마무리 하려고 하고요. 하, 목표했던 것보다 한 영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못 뛰었는데 내일을 기약하겠습니다. 어, 근데 오랜만에 뛰니까, 어, 기분이 확실히 좀 좋긴 하네요. 군대 있었을 때는 일 점 오 킬로미터 구보할 때 아, 그 특급 기준이 육 분대였나? 뭐 그랬었던 것 같은데 오 분 이십 초인가? 아, 그때는 일 점 오 킬로미터, 삼 킬로미터는 항상 특급 들어왔었거든요. 군장구보도 항상 특급이었는데, 야, 지금은 이 점 오 킬로미터가 맨몸땡이 갖고도 이십 분이 걸리네. 아, 이 체력적인 저하가 확실히 체감이 되는 요즘입니다. 아, 그리고 이 군살에 대한 부분도 이게 무시를 못 하겠더라고. 아, 지금 아, 맞는 옷이 없어, 맞는. 조금씩 운동을 좀, 일단 지금, 어, 계획 중인 게 일주일에 한 번에서 이 주일에 한 번 정도는 등산을 꼭 해주려고 하고, 그리고 러닝 같은 경우는 일주일에 다섯 번, 그리고 조금씩 맨몸 운동을 병행하려고 합니다. 사실 웨이트 트레이닝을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지금 몸 상태가 웨이트 할 상태는 아닌 것 같아요, 현실적으로. 그래서 일단 러닝을 좀 해서 컨디셔닝을 좀 맞춰준 다음에 어느 정도 좀 체중 감량을 하고 맨몸부터 운동을 시작을 해서 차근차근 끌어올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깜짝 브이로그였습니다. 행복하세요. 피스.